안녕하세요, Jackie입니다. 오늘은 어, 어린아이들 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읽으면 너무 좋을 만한 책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왜 어린 왕자 같은 책이 어, 어린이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읽으면 왜 마음이 되게 평안해지고 또 힐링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어린 왕자는 한 번 읽고 그만두는 게 아니라 한 번, 두 번, 세 번 또 반복해서 읽어도 읽을 때마다 또 그 느낌이 다르고 좋기 때문에 고전으로 불리고 있잖아요. 뭐 그만큼 좋다고 <laughs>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어쨌든 저는 읽었을 때, 처음 읽었을 때는 이게 무슨 소린가 약간 이해가 약간 안 됐어요. 근데 두 번, 세 번 읽으니까 아, 읽을수록 되게 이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이들은 아이들은 제, 제가 처음에 읽었을 때처럼 읽어서 그냥 단편적인 그 사건에만 받아들일 수 있지만 엄마들이 아이들한테 읽어줄 때 엄마들한테도 되게 힐링이 되는, 엄마들도 되게 마음이 이렇게 뭐라 그러지? 생각해 볼 수 있고 이 내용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여유로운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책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어요. 제목은 Zen Shorts라고 우리나라에는 달을 줄 걸 그랬어 라는 제목으로 소개가 돼 있어요. 근데 음, 그 요 책 안에는 전 처음에 이게 일본 작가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여기 우산도 약간 일본 우산이고 벚꽃도 있잖아요. 근데 팬더는 일본 아니라 약간 중국, <laughs> 중국 느낌이잖아요. 음, 그, 음, 약간 갸우뚱했는데 뒤에 보면 또 역시 빨간색은 또 중국 사람들이 <laughs> 좋아하는 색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보니까 일본 분은 아니시더라고요. 근데 일본의 작가한테서 많은 영향을 받아서 어, 이런 선 사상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시고 관심이 있으셨던 분인 것 같아요. 이 작가 Jon J Muth라는 분이. 음, 그래서 어쨌든 여기에는 동양 사상 관련된 느낌이 굉장히 많이 있고 이 팬더 이름이 뭐냐면 Stillwater예요. Stillwater. Still 하면은 아직이란 뜻도 있지만 이렇게 멈추다 약간 이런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고요한 물이라고 해석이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저희가 호숫가에, 어, 밤에 달빛이 비치면 호수가 잔잔하면 그 달빛 호수가 잔잔하면 호수 위에 달빛이 다, 다, 다 그대로 보, 보여지고 그 옆에 나무들이나 이런 것도 다 호수에 다 잔잔하게 드러나잖아요. 고요한 물이면. 근데 만약에 호수가 요동치고 있어. 뭔가 이렇게 호수가 평, 평안하지 않아. 그러면 사방의 사물들을 정확하게 반영을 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되게 철학적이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게, 만약에 우리들 마음이, 마음이 평안하면 아이들이 막 와서 징징대거나 아니면 뭔가 다른 좀 기분 나쁜 일이 있었어도 그 일 자체로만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반영을 할 텐데, 만약에 우리 마음이 괴롭고 고요한 물이 아니다. 그러면 있는 그대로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거보다 왜곡하거나 아니면 과장하거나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어, 이 팬더곰, 팬더곰처럼 Stillwater, 얘, 얘 이름이 Stillwater인데 그 Stillwater처럼 아이들한테도 이런 좀 편안한 엄마가 <laughs> 돼야겠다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했어요. 그리고 아이들한테 읽어주면 참 좋겠다. 다른 분들도 그러면 되게 엄마도 아이도 평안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여기 보면 얘, 이 친구가 우산을 들고, 이 우산을 들고 있는 이유가 우산을 들고 바람을, 바람 따라서, 따라서 어떤 집에 도착을 했단 말이에요. 여기에 이 주인공 세 명의 어린아이들과 처음으로 대면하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만나게 되고 인사를 나누게 되죠. 되게 평안해요. <laughs> 네, 편안해요. 음, 그림체도 수채화 물감으로 그린 것 같아요. 이렇게, 음, 톡톡 튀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약간 퍼지는 느낌 있어요. 그리고는 첫날에 맨 처음에 이렇게 옆집에 살았나 봐요. 옆집, 아주 바로 옆집은 아니고 이제 걔네 집은 약간 도시, 도시라기보다는 좀 이렇게 시내 쪽에 있었던 것 같고, 처음에 이 친구가 조그맣게 케이크를 들고 그 Stillwater를 찾아가요. Stillwater는 집이거든요. 처음에 저는 여기 읽었을 때 약간 헷갈렸던 게 이, 이 친구가, 이 여자친구가 케이크를 들고 찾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여자의 생일인가? 아니면은 이 Stillwater 생일인가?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고, 어, 그냥 케이크는 생일하고는 크게 관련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두 사, 두, 두 인물의 생일하고는 관련이 없고, 어, 집에 들어가 봤더니 팬다가 집에 없고, 요렇게 생긴 텐트에 들어가 있는데, 이 텐트도 <laughs> 재밌는 것이, 어, 이 Stillwater의, 음, Uncle Rye가 자기 생일날, 그러니까 이 Stillwater 생일이 아니라 Rye 본인 생일날 선물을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한테. 그래서 본인 생일날 보내준 이 텐트가 너무 좋아서 여기서 머물고 있는 거예요. 밖에서 보기에는 텐트가 되게 작아 보였는데 둘이 이제 텐트 안에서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이렇게 딱 보여요. 이렇게 케이크를 선물로 주니까 얘가 케이크를 이렇게 딱 선물로 줬단 말이에요. 음, 그랬더니 얘가 아, 네가 이걸 주니까 참 좋다 하고 평안하게 얘기하면서 너가 이렇게 좋은 선물을 줬으니까 나도 이야기 선물을 줄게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건 이제 예상하셨겠지만 이제 한 아이가 올 때마다 그 아이에 대해서 음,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그 아이랑 말을 하다가 어, 얘가 이걸 우화를 하나씩 소개를 해줘서 더 이해하기 쉽- 쉽게, 더 생각을 한 번 더 해볼 수 있게, 자기 시가, 시사, 시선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어, 다른 면에서도 이 이야기 살, 살펴볼 수 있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어, 너가 이렇게 줬으니까 주, 주고 받는 거에 대해서 설명 얘기를 해주고 싶었나 봐요. 근데 저도 이 라이, Uncle Rye라는 인물이 어, 제 주변에는 별로 없어요. 근데 진짜 이런 인물들이 가끔 있다는 얘기를 듣긴 <laughs> 들었는데 여기 보면 도둑이 들어요. 도둑이.
그리고 얘는 도둑이 든 걸 알고 인사를 해요. 얘 놀랬겠죠. 어? 무슨 일이지? 근데 얘는 너무 반갑게 Welcome, welcome. How nice of you to visit. 네가 이렇게 방문해줘서 너무 좋구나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낡은 옷을 입고 있어요. 낡은 가운을 입고 있죠. 반갑다고 인사하고 얘는 너구리인가요? 너구리는 음, 이상한 표정으로 <laughs> 어? 뭐지? 이런 표정으로 어, 얼떨결에 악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는 얘가 사실 도둑이 훔치러 들어왔는데 아저씨 너무 가진 게 없어서 훔칠 게 없는 거예요. <laughs> 근데도 이 아저씨는 방문한 사람들한테 빈손으로 보내기가 싫어서 뭐라도 쥐어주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둘러봐도 자기가 봐도 줄 게 없으니까 본인이 입고 있던 옷을 줘요. 입고 있던 옷을. 그리고 이 그 도둑은 <laughs> 뭐야 이 아저씨 정신 나간 거 아니야? 그래서 도둑은 막 이렇게 도망치거든요. 근데 아저씨는 그 주고 나서도 마음이 되게 안 된 거예요. 아, 내가 어, 그 낡은 잠옷 그 가운밖에 줄 게 wardrobe 줄 게 없었다고 되게 안타까워하면서 그런 거예요. 이게 이 이야기의 핵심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All I had to give him was my tattered robe. If only I could have given him this wonderful moon. 내가 만약에 이 멋진 달을, 달빛이 막 쏟아져 내리고 있었다고 하거든요. 멋진 달을 줄 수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래서 아까 한국말 책으로 우리나라에 소개되기는 달이라도 줄 걸 그랬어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요 스토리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이 얘기가 갑자기 왜 나왔지? 처음에 읽을 때는 잘 이해가 안 갔어요. 근데 보니까 이 아이가 왜 케이크를 자기가 만들어서 그 대나무를 이렇게 꽂아서 가지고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얘는 음, Stillwater는 이걸 받으니까 고마우니까 그 감사의 표시로 자기 마음을 표현한 거예요. 이렇게 주고 받고 하는 얘기를 소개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되게 잔잔하다 <laughs> 이런 느낌을 가졌어요. 그래서 어, 많은 이야기를 내가 또 알고 있으면 누군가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것보다 어, 우화를 얘기해줘서 되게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그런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리고 다음 날은 또 다른 그 아까 삼 남매였잖아요. 다른 아이가 또 찾아와요. 그거는 다음 편에 다시 소개시켜 드릴게요. Bye!